자, 먼저 경남고등학교의 오늘 선발 타순입니다. 1번 타자 이정후, 2번 타자 이성국, 3번 타자 이상돈, 4번 타자 김동하, 5번 타자 이용준, 6번 타자 이상형, 7번 타자 이세윤, 8번 타자 엄지성, 9번 타자 김민수로 이어지는 타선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김창훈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대구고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이동훈, 2번 타자 오동훈, 3번 타자 오동곤, 4번 타자 박형준, 5번 타자 정의훈, 6번 타자 두정민, 7번 타자 이원준, 8번 타자 박장민, 9번 타자 강범입니다. 오늘
는지 이런 것까지.
그런 것까지 체크를 하네요.
그렇죠.
네. 지금 몸에 맞는 볼, 지금은 밀어내기. 자, 경남고가 1회 초에 밀어내기로 지금 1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1대0. 경남고가 먼저 한 발 앞서갑니다. 자, 지금은 몸쪽 빠지는 볼이 몸에 맞았어요.
자, 그렇죠. 지금은 이제 뭐 엉덩이 쪽 가장 살이 많은 쪽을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상은.
네. 자, 풀카운트 상황에서 자, 바깥쪽 빠지는 볼 다시 한번 경남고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2대0 만들어내는 경남고등학교. 자, 손쉽게 두 점을 따내고 있습니다. 자, 주자 무사 1루와 2루에 나가 있습니다. 자, 번트 모션. 자, 3루수 잡아서 1루에 송구합니다. 볼 빠졌습니다. 여기서 볼 빠지고, 자, 3루주자. 자, 지금 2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주자 3루까지 나가면서 1루와 3루에 주자들을 내보내는 경남고입니다.
자, 지금은 박장민 선수가 늦었어요.
예. 자, 그리고 여기서
늦었으면 던지지 말아야 되고, 지금 이제 공이 다른 쪽으로 갔기 때문에, 주자가 뛰는 쪽으로 갔기 때문에 주자와 일루수의
네. 입니다. 이제 4구. 자, 그대로 잘 받아쳤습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경남고 한 점을 더 추가하면서 4회 초에 이제 5대 0이 됩니다.
자, 지금은 전진 수비였죠. 좀 전에는 뒤에 있었지만 언더라인에 들어오면서 이제 내야수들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저런 짧은 안타도 안타로 연결되고 득점까지 만들 수 있었어요.
네. 대구고의 4번 타자 박형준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송구합니다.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한 점을 추가하는 대구고. 자, 만루 상황에서 박형준의 아주 좋은 플레이. 자, 한 점을 대구고가 추가합니다.
자, 지금 완전히 먹혔죠.
점수는 5대1. 네.
아, 근데 바운드가 제가 이야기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천연잔디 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운드가 어떻게 갈지 몰라요. 지금은 약간
자, 이제 대구고는 4번 타자 박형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박형준 쳤습니다. 자, 멀리 가는데요. 멀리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경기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19 기장국제야구 대축제 고등부 결승 경기에서 부산의 경남고등학교가 대구고등학교를 맞아서 5대1 넉점차 승리를 거두고 이번 대회 고등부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초반에 대구고등학교에 조금 제구가 흔들리는 부분들이 좀 아쉬웠고, 경남고등학교 투수 선발 투수로 나왔던 김창훈 선수 잘 던져줬고요. 그 뒤로 1학년짜리 1학년인 김주환 선수가 잘 버텨줬기 때문에 오늘 경남고등학교의 김창훈 선수, 김주환 선수에게 이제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2학년인 김창원 선수의 정말 이 선발 투수로서의 활약이 좋았고, 김창원 선수가 이 좀 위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바톤을 이어받은 1학년 동생이었는데 오늘 김주환 선수가 두둑한 배짱으로 오늘 뭐 대구고의 이 타선을 아주 차분하게 잠재웠습니다.